안녕하세요. 현주환 중고차 TV 현주환입니다. 자, 오늘 갖고 온 차량은 도요타 시에나 차량입니다. 기아 카니발 차량만 보셨는데 그 차량의 대안으로다가 볼 수 있는 도요타 시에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18년식 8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적산거리는 24,000km 탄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아주 적게 탄 차량이고 이 차량은 휘발유 4륜 구동 방식의 차량입니다. 등급은 리미티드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 사고 하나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한번 와봤는데요. 본네트, 범퍼 이쪽에 돌팀이나 까짐, 헤드라이트나 이런 부분에 백화현상 당연히 없고요. 전면 틴팅 상태도 깔끔합니다. 하단 부분도 밑에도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여기 살짝 돌팀 정도 있어 보이는데 도장에 손상 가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클리어층 살짝 찍힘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 측면 한번 보실게요. 자, 측면부 한번 와봤는데요. 미러 쪽 사이드 미러의 상태 깔끔하고요. 타이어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매우 좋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또한 90% 이상 남아 있고요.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 전혀 없고 문콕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2열에 도어도 문콕 전혀 없고 얘는 이제 카니발하고 비슷하게 슬라이드 도어로다가 다 되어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도 타이어 한 90% 이상 남아 있고 패드 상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 한번 와봤는데요. 이 차량은 7인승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뒤에 3열 시트를 다 접어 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가능하고 폴딩도 손쉽게 되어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트렁크 lid 오픈한 흔적 없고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뒷유리 틴팅 상태 깔끔하고 도장 상태, 범퍼 쪽 상태 깔끔합니다. 예. 한번 보조석 측면 한번 볼게요. 보조석 측면, 이제 측면 뒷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90% 이상 남아 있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문콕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먼지네요. <laughs> 네. 뒷문도 슬라이드 도어도 깔끔하고 여기 살짝 한 1cm 정도 살짝 스크래치 있어요. 요거는 컴파운드로다가 지워질 수 있을 정도 같고, 틴팅 상태 모두 양호합니다. 보조 성문도 상당히 깔끔하고 문콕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 쪽도 깔끔하고요. 전면 타이어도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패드 또한 90% 이상 남아 있고요. 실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시트부터 한번 볼게요. 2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라이드 도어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매우 깔끔합니다. 이 차량은 1열, 2열, 3열까지 있는데 3열은 뭐 거의 사용 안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트렁크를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가장 편한 위치는 이쪽 2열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1열 시트 한번 볼게요. 자, 1열 시트 운전석 쪽 와봤는데요. 우드 트림하고 이렇게 가죽 브라운 톤으로다가 잘 세련되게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식 미러 컨트롤, 뭐 윈도우 버튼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부터 보시면은 리어 벤트, 이게 어떤 거냐? 왜 예전에 스타렉스 보시면은 맨 마지막 3열에 쪽문 있잖아요. 그게 이제 외부로다가 공기순환 시켜주는 버튼이거든요. 그 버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턴트, 핸드 열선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클러스터 쪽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000km 탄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 슬라이드 도어, auto slide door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열선 컨트롤 쪽에 들어가 있고 시가잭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에 이제 뒷자리에서 2열에서 이제 컵홀더가 이렇게 슬라이드로다가 조절된다는 게 또 특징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3500cc 차량입니다. 그래서 배기음도 상당히 좋고요. 뭐 디젤의 그런 특유의 소리, 진동 소음은 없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방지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실내 공조기도 한번 봤습니다. 실내 쪽도 다 봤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본 도요타 시에나 3.5 AWD limited 차량은요, 2018년 8월 최초 출고한 차량이고 적산거리는 24,400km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4천만 원입니다. 이 차량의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현주환 중고차 연락처로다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현주환 중고차 TV 현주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